스타트했습니다. 팔콘 잘 나왔고 이쪽 팔콘이 약간 조금 못 나온 느낌이 있었지만 좀 괜찮은 것 같고요. 자, 일단은 팔콘 대 팔콘 싸움 일단 2도주기 때문에 자, 이 싸움을 과연 누가 이겨가지고, 자, 스타덤이 터졌는데 낙창님의 스타덤이 터졌습니다. 자, S 팔콘의 스타덤이 터졌고 이렇게 되면 뒤에 있는 팔콘은 약간 좀 어려울 수가 있겠고, 저 오구리도 텐션 오르는 데가 터지고 이제 카렌짱도 텐션 오르는 데가 터졌는데 이제 약간 이렇게 보시면 약간 지금 선행 쪽이 좀 사람이 많은데 이쪽 약간 못 올라오게 마군이 좀 형성돼 있어가지고 좀 힘들 것 같아요. 지금 뒤쪽에 있는 타이신이나 이런 게 올라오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그래서 4코너 느티나무 지나서 가기 시작하는데 아직까지 선투는 스마트 팔콘이고 이제 스마트 팔콘이 튀어나가겠죠? 자, 팔콘이 터지긴 터졌는데 이거 뒤쪽 마군이 너무 세가지고 팔콘이 이거 끝까지 지킬 수밖에 없는 건데요. 아, 이거 뒤쪽 마군이 너무 세다. 이거 마군이 <laughs> 이렇게 되면 팔콘이 1경기 승리합니다. 자, 그래도 타이신이 좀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이게 아무래도 팔콘이 너무 잘 올라오다 보니까 그래도 갑시다.
力不足を痛感する。
자, 스타트 했습니다. 스마트 팔콘 3마리가 잘 나왔고, 자, 일단 3마리가 아니고 2마리군요. 죄송합니다. 일단 2마리가 잘 나왔는데, 자, 과연 요번에는 플란차를 플란차래. 자, 요번에도 S팔콘이 또 한번 스타덤을 터트리면서 이러면 팔콘이 지금 굉장히 유리하게 돼갔는데, 자, 일단 현재 선행 오구리의 위치도 굉장히 꽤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자, 일단은 1번 스마트 팔콘이 지금 굉장히 좋게 나가고 있고 선행들이 약간 뭉쳐있긴 한데 이쪽 선행장에서 이제 올라올 수가 있을지가 가장 중요하겠고, 자, 과연 4코너를 지나가지고 어떻게 상황이 이어질지. 자, 일단 빠져나갈 준비에 스피드 스팟까지 다 터지면서 나올 준비를 하는데 나오지를 못하고 있고, 뒤쪽 마군이 너무 세요. 이거 이거 뒤쪽 마군이 너무 세가지고 이거 못 올라옵니다. 이거 다. 자, 이거 이렇게 되면, 자, 일단 승리의 고도 오구리가 터지긴 했어요.
これが私の全力だ。
자, 오구리도 앞으로 튀어나가고 있고 스마트 팔콘이 이거 잡기에는 좀 역부족.
あと一歩及ばないか。
요번에 5착이었네. 자, 1경. 자, 여러분 3경기의 시작이 드디어 하겠습니다. 뭔 소리야? 시작이 드디어 하겠습니다. 자, 1번 인기는 놀랍게도 하루라랍니다. 자, 2번 인기는 오브리캡이고요. 제 팔콘은 16번 인기입니다. 자, 드디어 3경기 제2회 마치탄배 룸매치 대회 마지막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했습니다. 제 거 누출 없이 잘 나왔고, 일단은 제가 먼저 선두를 잡고 있는 나가 중에, 자, 일단은 세이온하고 팔콘이 약간 좀 좋아 보이진 않아요. 지금 약간 누출이 떴는지 이게 제 팔콘이 이거 A 팔콘인데 이거 칼찌 각이 좀 보이긴 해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근데 고유기가 안 터져가지고 일단 보기는 봐야 됩니다. 아직까지 고유기가 터지지는 않고 있고, 자, 흥분 상태예요 지금. 막 미친듯이 나가고 있어요 지금. 막 지금 난리인데, 자, 그래도 이제 뒤쪽에 마군이 좀 약간 형성되어 있는데, 아, 이러면 약간 좀 힘들 수가 있겠어요. 자, 이거 도주들이 이거 좀 안 나왔고, 자, 이거 세이어 스카이가 좀 올라오긴 했는데 뒤쪽에서 엘콘트로 파서 이거, 자, 이거 엘콘 대 세이어, 아, 엘콘 대 팔콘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자, 일단 제거 도망자 터졌고 앵글링에다가 플란차까지 터져가지고 이거 나오긴 하는데, 이거 뒤쪽에서 이제 엘콘이 올라오는지를 봐야 되는데, 자, 엘콘이 올라와요. 올라옵니다. 이거 올라옵니다. 자, 이거 엘콘이 올라오긴 하는데 누가 역병 뿌리고 있고, 아, 이렇게 되면 엘콘 골드시티 스마트 팔콘, 아, 엘콘이 해가지고 죄송하다고 했으니까. 야, 여러분, 어떻게 룸매치 대회보다 이게 더 떨려요. 지금 2등 3등 가리는 이 매치가. 자, 여러분, 번외 경기입니다. 번외 경기.
결승전권 문장함. 네, 맞습니다. 과연 2등과 3등. 근데 이거 아닙니다. 이거 만약에 심블리루트님이 1등 차지하면 그 밑에 순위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스타트 했습니다. 마이너 타콘 잘 나왔고, 아 이거, 마이너 타콘이, 아 이거 저 잠깐 평판 중계 좀 할게요. 이게 좀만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아, 오케이, 올라왔어, 올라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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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みんなが待ってる。
자, 일단 현재까지 굉장히 좋아요.
ファルコだよ。ありがとう、ありがとね。それじゃあ、行きまーす。
이게 지금 챔미보다 더 떨려. 지금 챔미보다 더 떨리거든요, 지금. 자, 이러면 아, 이게 괜찮겠지? 좀만 버텨줘. 아, 근데 아직 불안해. 이게 앵글링 안 터질까봐. 이거 저 챔미 결승에서 angling 안 터졌어요. 근데 이거, 세이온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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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팔콘이 나오고 있으니까. 팔콘이, angling 터졌고, 플라스 터졌고. 아, 근데 이거 엘콘이 뭐야, 이거 엘콘 <laughs> 뭐야 저거. <laughs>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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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엘콘은 우라라 찍는 거 아니잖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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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いざ、我が道を。
아니, 아니, 엘콘까지 괜찮아. 엘콘 올라가는 거 괜찮아요.
私の全力だ。
자, 이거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그라스 누구 거야 저거? 어?
まだまだキラキラが足りないぞ。
어?